이것이 진정 전자레인지가 한 요리 맞습니다. 지글지글 바글바글 뚝배기처럼 요리를 해내는 만능 조리기 렌지메이트 대탄생. 더 이상 요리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해방되십시오. 다른 일을 하는 동안 요리는 렌지메이트가 알아서. 여자를 해방시키는 획기적 주방기구.
이제 불 앞에서 힘들게 요리하지 마세요. 연기, 냄새 모두 없습니다. 그냥 재료 넣고 돌려만 주시면 됩니다. 더운 여름에 수육하기 정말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렌지메이트에 이렇게 넣고요.
네. 이야.
자, 이제 다른 거 하시면 됩니다.
불없이, 연기 없이, 냄새 없이 이렇게 통삼겹이 다 되어 나옵니다. 바로 300도 이상의 원적외선과 복사열로 익히니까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속까지 촉촉하게 익는 거죠.
렌지메이트의 한 달걀찜 좀 보세요. 촉촉하죠. 보송보송한 게 마치 케이크 같습니다.
어머머머, 좀 보세요. 이 싹 떨어지죠?
어머, 그렇죠.
이제 설거지도 문제 없습니다.
콩나물밥 좋아하시죠?
좋아하죠, 좋아하죠.
생각만 해도 번거로운데요. 어머,
요리집에서 나오는 그 콩나물밥 같아요.
맛있겠다. 이거를 해동 없이 그대로 넣겠습니다.
자, 센 불에서 구워낸 그런 거 느낌 아시죠? 밑에 발열판이 있어서 생선이 식사 내내 식지 않고요. 뜨겁게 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기름 튀나요? 아니요. 냄새 나나요? 아니죠. 그럼 퍼석퍼석거리나요? 아닙니다. 300도 이상의 원적외선으로 오븐보다 더 높은 고온에서 구워내니까 가능한 거라고요.
기대가 되죠?
두두두두두두 짜잔!
우와, 어머머머머머. 영양밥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됐어요. 이게 바로 가마솥밥 맛 그대로 납니다.
네.
정말 군만두가 될까요? 보세요. 지글지글 불에 구운 것처럼 정말 제대로 나옵니다. 동그랑땡도 불 앞에서 힘들게 부칠 필요 없이 렌지메이트가 해냅니다.
아우, 날씨 더워. 어머머, 이 연기 좀 봐. 이 더운 날 뭐 하고 있어? 아우, 그러게. 생선 굽기 정말 싫어. 아우, 렌지메이트 아직 모르는 거야. 렌지메이트? 그래, 렌지메이트. 가스불 안 켜도 밥도 하고 찌개도 끓이고 생선도 굽고 얼마나 편한데.
연기, 냄새 모두 잊으세요. 불을 쓰지 않아 연기와 냄새 없이 편하게. 보십시오. 고기가 익을 정도로 식지 않는 기술. 뛰어난 열 보존율로 먹는 내내 요리를 뜨끈하게 드실 수 있고 해동 없이 땅땅한 고기도 그냥 넣어 요리할 수 있는 렌지메이트.
불을 안 쓰니까 덥지 않아서 좋고요. 300도 이상에서 익혀주니까 뚝배기 한 것처럼 너무너무 맛있어요.
눌러붙고 타는 요리기구도 잊어주세요. 강력한 다이아몬드 마블 코팅으로 달라붙지 않고 타지 않아 설거지도 간편하게 오케이.
색깔 있는 요리도 물이 들지 않아 더욱 깔끔하게. 내부는 뜨겁게 끓어도 손잡이는 뜨겁지 않은 신기한 제품.
연기나 냄새도 없이 고기를 구울 수 있고 설거지도 너무너무 편해요.
압력 소태한 것처럼 맛있게 밥솥 기능. 불에 끓인 듯 바글바글 뚝배기 기능. 촉촉하게 더 맛있게 찜솥 기능. 300도의 고온으로 오븐 요리까지 오븐 기능. 불 앞에서 구울 필요 없이 후라이팬 기능까지. 총 5가지 기능을 하나로 일석오조. 더운 여름 주방의 필수품 렌지메이트 만능 조리기. 지금 꼭 전화하세요.
무랑 고등어랑 양념 붓고 그냥 넣어주세요.
네.
탈까봐 들여다보실 필요 없습니다.
짜자잔!
우와!
자, 요리는 이제 렌지메이트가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그렇네요.
바글바글 뚝배기 한 것 같죠?
그렇죠.
네.
뿐입니까? 닭도리탕. 여름에는 힘들게 불 앞에서 땀 흘리지 마세요.
와, 보글보글 끓습니다. 자, 불에 금방 끓인 것 같죠?
맛있겠다. 네.
자, 이 밑에 발열판이 있잖아요. 식지 않아요. 드시는 내내 뜨겁게 드실 수 있어요.
집에서 전자레인지로 오븐 요리가 가능해집니다.
네.
스파게티면 넣고요.
네.
소스 올리고요. 그 위에 치즈만 올려 넣고 돌리세요.
자, 렌지메이트는 면에 타지 않고 치즈가 차분하게 잘 녹았죠?
이야.
끝내줍니다.
냉동시켰던 딱딱한 떡이랑 어묵이랑 야채만 좀 넣고요. 돌려만 주세요.
네.
뭐가 나왔을까요? 떡볶이가 뚝딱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렌지메이트의 삶은 달걀 있죠?
있죠, 있죠.
원적외선 300도로 구운 달걀입니다.
아, 또 여기에 어묵탕도 나왔습니다.
예. 우와.
보세요, 보세요. 그냥 식집이 따로 없죠? 버터 그냥 쓱쓱 바르고요. 알감자 넣어보세요.
자, 보세요. 짜잔!
우와!
이거 터미널이랑 휴게소에서 만나봤던 그 알감자구이?
아우, 고소해. 맞아요.
맞습니다. 어머, 웬일입니까?
네.
여기에 잡채 곁들이면 그만이죠.
어머머, 어머.
따로따로 볶지 마시고요.
네.
당면이랑 야채랑 한 번에 그냥 넣어주세요.
그렇죠.
익혀주시면 바로 무쳐주면 끝입니다.
찜틀 드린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보실까요?
자, 이야!
이야, 보세요.
파릇파릇한! 정말 이거 양념장에 쓱쓱 묻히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렇죠.
근데 저는 전자레인지 만두찜을 잘 안 먹거든요.
그래요?
만두피는 말라버리고 속은 수분이 없어서 퍽퍽하고 이런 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짜잔! 이렇게 보들보들.
할까요?
렌지메이트는요, 수분을 지켜주니까 이렇게 찜솥에 찐 그 맛 그대로 냅니다. 빵 틀도 드린다는 거 잊지 마세요. 300도 이상의 고열의 원적외선과 복사열이 빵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익혀주니까 정말 색다른 우리 아이들 영양간식 당근빵이 짜잔 하고 나온다는 겁니다. 또 있잖아요. 여기에 달걀 하나씩 깨트려서 넣어서 돌려만 주세요.
우와!
수란이 4개 뚝딱.
네.
너무 쉽죠?
밥하느라 시간 다 보내는 주부. 오늘도 진땀 흘려가며 불 앞에서 고생하고 계십니까?
해방되십시오. 획기적 주방조리기 렌지메이트. 하나, 이젠 불 없이 재료만 나오면 뚝딱! 요리는 렌지메이트가 알아서 해주니까 생활에 여유가 생겨납니다. 둘, 무려 300도 이상의 원적외선과 복사열로 익히고 끓이고 구워내니까 속까지 잘 익고 바삭바삭하고 딱딱하게 마르지 않고 맛있게. 셋, 불을 쓰지 않아 연기와 냄새 없이 고기도 굽고 생선도 구울 수 있어 더욱 편리하고 쉽게. 넷, 고기가 익을 정도로 식지 않는 기술, 뛰어난 열 보존율, 먹는 내내 요리가 뜨끈뜨끈. 다섯, 해동 없이 땅땅한 고기도 그냥 넣어 요리할 수 있고. 여섯, 강력한 다이아몬드 마블 코팅으로 달라붙지 않고 타지 않아 설거지도 간편하게 오케이. 일곱, 압력 소태한 것처럼 맛있게 밥솥 기능, 불에 끓인 듯 바글바글 뚝배기 기능, 촉촉하게 더 맛있게 찜솥 기능, 300도의 고온으로 오븐 요리까지 오븐 기능, 불 앞에서 구울 필요 없이 후라이팬 기능까지 총 5가지 기능을 하나로 일석오조. 2007년 100대 우수특허 대상 수상 제품, 2009년 스위스 제네바 발명 전시회 금상 수상, 일본 경제신문 고객 만족도 1위 수상기념 파격 초특가. 렌지메이트 본체와 뚜껑, 여기 반죽만 넣으면 오븐이 없어도 빵을 구워낼 수 있는 렌지메이트 빵틀, 거기다 마르지 않고 뽀슬뽀슬 추억의 찐만두도 해드실 수 있는 편리한 찜틀까지, 이 모든 구성을 모조리 다 드리면서 단돈 49,800원, 49,800원, 절대 놓칠 수 없는 기회. 불 앞에서 힘든 요리 할 필요 없이 전자레인지 하나로 밥솥, 뚝배기, 찜솥, 오븐, 후라이팬의 요리를 한 방에 해드리는 렌지메이트. 더운 여름 밥하는 부담이 사라지고 생활의 여유가 생깁니다. 지금 전화하셔서 여러분도 빨리 이 편리함을 느껴보세요.